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반등이 이렇게 10% 가까이 나오면서 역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요 과매도 구간에 들어오면서 이제 5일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 왜 반등 나왔고 또 앞으로 어디까지 어떻게 반등 나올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자, 2월 첫째 주죠. 이제 다음 주면 1월 마지막 주에서 2월 첫째 주로 접어드는데, 자, 여기에 따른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요, 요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 보세요. 최근에 홍주식에서 수익난 종목이 요런 겁니다. 자, 1월 9일날 지지난주죠. 그때 요 리포트에서 들어있는 종목들, 바로 이스트소프트. 자, 요거를 24,000원에 급등하기 전이에요. 자, 이스트소프트 요렇게요. 요때가 요때입니다. 자, 요날이에요. 요날. 자, 요날 딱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자, 요날 방송에서 말씀드린 날인데 바로 요날이죠. 봐요. 그죠? 똑같죠? 그리고 나서 요렇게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요. 제주반도체 1월 11일 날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제주반도체를 딱 찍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매수존이 여기입니다. 그죠? 자, 요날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바로 요날이죠. 다음 날부터 17,570원 찍고 그 다음부터 올라갑니다. 쫙 해가지고선 100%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1월 11일 날 4x4요. 4x4도 13,290원 이날이었어요. 이날이 이날입니다. 똑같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도 날아가고 있습니다. 또 폴라리스 오피스요. 폴라리스 오피스 7,000원 이하 1월 18일 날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날이 바로 요 날입니다. 봐요. 이렇게 똑같죠? 그리고 그 다음날 여기가 7,000원이에요. 딱 7,000원 찍고선 상한가까지 이렇게 또 멋진 상승 랠리가 나와줬고, 또 한글과 컴퓨터요. 자, 23,000원 1월 15일 날입니다. 자, 이때도 봐요. 이날이 이날이잖아요. 다음날 23,000원 찍고 쫙 간다. 바로 이 급등주들이 전부 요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안에서 있었던 종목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셔서 다음 주, 오늘까지예요. 다음 주면 이제 없어요. 예. 다음 주에 할 거를 미리 예상해 가지고 딱 드리는 거니까 오늘까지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까지는 신청을 하셔야, 예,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요, 어떻게 하냐면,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쪽에다가 참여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요 리포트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주식정보방이 있어요. 무료로 운영하는, 홍주식에서 운영하는 주식정보방인데, 자, 여기에 또 들어오면은 에코프로, 또 포스코, 삼성전자 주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정보, 브리핑, 리포트, 자, 전부 다 여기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뭘 드립니까? 바로 이거. 바로 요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도 똑같이 받아보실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자, 요렇게 정보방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많이 신청하셔서 꼭 들어오셔서 요 자료도 받아보시고 도움되는 정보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다시 봅니다. 자, 보세요. 제가 그렇게 자 이제 반등 나올 때가 됐다 됐다 노래를 불렀죠. 과매도에 들어왔는데 단기 반등이 안 나올 리가 없거든요. 근데 봐요. 테슬라가 실적이 나빠가지고 박살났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자, 무너진 테슬라 12%대 급락. 국내 2차전지 종목들 골짜기가 더 깊어지나 하고선 오늘 1월 26일이요. 오늘 금요일이에요. 오늘 아침 9시 46분에 나온 뉴스예요. 예. 아침만 하더라도 아침 9시 46분만 하더라도 테슬라가 무너졌으니까 국내 2차전지 종목은 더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이게 테슬라가 떨어지면 우리나라 2차전지 종목들도 떨어진다고 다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건 맞는데 제가 어제 뭐라 그랬어요? 악재가 다 나왔다. 주가에 다 반영이 됐다. 테슬라가 12% 떨어지면은 에코프로도 12% 떨어져야 되는데 에코프로는 마이너스 3%밖에 안 떨어지고 포스코 홀딩스는 거꾸로 올랐어요. 플러스예요. 양봉이에요. 포스코 홀딩스는. 그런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하락이 지금 많이 나와서 나올 악재가 다 주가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더 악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어. 그러면 뭐예요? 너 악재 다 나왔지? 자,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반등한다. 나올 악재가 없으니까 이제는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정말 1%만큼 99 마이너스인데 1%만 좋아져도 마이너스 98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주가는 오른다고요. 지난번에 에코프로가 MSCI 편입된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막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날 편입된 날 딱 오늘부터 편입 확정 편입 성공 하는 순간 그 다음 날부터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냐? MSCI 편입이 되면 왜 올라요? 편입이 되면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패시브 자금이 1조가 들어온다 그랬어요. 1조. 그 1조가 그날 하루에 동시호가 때 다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간단한 거예요. 돈이 이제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주가가 올랐는데 오늘 돈이 다 들어왔어. 그러면 더 이상 들어올 돈이 없죠. 그러면 돈이 더 이상 들어올 데가 없다는 얘기는 돈이 더 이상 들어올 데가 없다는 얘기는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실적이 좋고 나쁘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예, 그거는 떨어뜨리기 위한 명분이야. 아니 실적이 나쁠 줄을 갖다가 작년 8월 달에 7월 달에 몰랐겠어요. 7, 8월 달까지 오르는데. 그거 다 안단 말이에요. 실적이 나쁘다는 얘기는. 그죠? 근데 주가는 이때 왜 올랐어요? 지금 실적이 나쁘다고 나쁘다고 떨어지는데 앞으로 1년, 2년 후에 봐요. 2년, 3년 후에 실적이 지금보다 좋아지겠어요? 나빠지겠어요?
좋아지죠, 당연히. 그죠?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근데 주가는 왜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항상 얘기하는 거는 그냥 명분이에요. 주가를 올리면 올리기 위한 명분이고 떨어뜨리면 떨어뜨리기 위한 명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차트에 뉴스가 다 녹아 있는 거예요. 차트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은 그 안에요, 뉴스를 딱 대입을 시키면요, 거의 딱딱 맞아요. 예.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테슬라 12% 급락, 국내 2차전지 골짜기 더 깊어지나 이런 얘기가 나오면 테슬라가 12% 급락해서 끝났잖아. 테슬라. 그러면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는 오른다고요. 근데 그 오른 타이밍이 차트에 이미 다 녹아 있어요. 예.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 더 떨어질 것 같잖아요. 차트에선 더 떨어질 데가 없다니까요. 왜냐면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으니까. 지난번에도 과매도 구간에 들어오니까 여기서 쌍바닥 딱 봐요. 쌍바닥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상한가 나왔잖아요. 상한가. 상한가 나오고 다음날 쳐가지고 단 3일 만에 55%가 올랐어요. 그죠? 지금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무슨 얘기가 조금만 이래도 얘기가 나오면 튀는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잘 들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지. 요때 봐요. 요때도 올랐죠. 양봉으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날 음봉으로 다 내렸어요. 다 내리고 그 다음날도 또 더 빠지고 그리고 나서 또 올려요. 자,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걸 보면은 요게 뭐예요? 요게 어떻게 된다는 소리예요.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그죠? 여기서 좀 떨어지고 있었으니까 떨어졌다 올랐다 이렇게. 요게 무슨 모양이에요? 요게 쌍바닥 모양이잖아. 쌍바닥 모양. 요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매수의 타이밍으로 본다 그러면 어떻게 매수의 타이밍으로 봐야겠어요? 자, 일단 5일선 위로 오늘 안착을 했어요. 5일선 돌파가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은 5일선이 지지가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음봉으로 요렇게 내린다 그래가지고선 내려도 5일선을 안 깨고 요렇게 음봉이 되면은 제일 좋아요. 자, 요걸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보면 잘 봐요, 이제. 자, 요렇게가 5일선이에요. 여기 빨간 선 5일선. 그러면 내일 음봉이 나온다. 뭐 살짝 또 50만 원까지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 요렇게 내려왔어. 그래서 상관없어요, 이제. 요렇게 내려왔다가 뭐 또 다음 날은 또 요 정도 또 이렇게 와. 그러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반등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다시. 요렇게 되면서 이제 다시 요렇게 되면은 이제 돌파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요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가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내렸다가 올랐죠? 또 내렸죠? 올랐죠? 이렇게 뭐예요? 쌍바닥. 요런 쌍바닥 모양이 딱 나오면은 요게 바로 예, 반등의 추세 전환의 신호가 되는 것이다. 요겁니다. 예. 그럼 1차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요? 1차적으로 노란색이면 옐로우, 1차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요? 여기 21선이, 자, 여기 봐요. 여기 1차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요? 요게 21선이에요. 21선. 21선까지 1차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야. 그리고 나서 21선까지 올라오고 21선을 맞고 떨어지겠지. 떨어졌다가 다시 재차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디까지 간다고? 여기요. 녹색선, 여기 초록색선. 이게 뭐예요? 이게 61선이에요. 그죠? 그럼 이 61선이 바로 얼마에 지금 내려오겠어요? 지금 바로 65만 원. 네. 65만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는 게 바로 여기 65만 원 있죠? 예. 그게 바로 61선까지의 반등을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다 이겁니다. 확실히 이해 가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1차는 21선, 2차는 61선. 요렇게가 이제 앞으로 반등이 나오면은 맞고 떨어졌다가 재차 반등 나와서 일단 1차, 2차까지의 반등은 이제부터 바라볼 수 있게 됐다 요겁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포스코 홀딩스요. 포스코 홀딩스 이제 요렇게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나면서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어떻게 해요? 요렇게 올랐다가 또 내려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그러면 뭐 이게 뭐예요? 이게? 요게 쌍바닥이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올랐다가 또 내렸다 올랐다 이렇게 똑같아요. 요런 모양의 쌍바닥. 요런 쌍바닥이 여기서 이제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은, 네, 거기가 진짜 바닥이고 거기서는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줄 수 있다. 딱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61선을 마지막에 이제 돌파하면 이때는 진짜 큰 시세가 나는 거예요. 왜냐면 61선이 그동안에 강력한 저항대였으니까. 그죠? 그래서 요 61선 돌파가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추세가 완전히 전환돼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선이 61선이다라는 것을, 요 초록색 선이요. 요 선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도, 자, 포스코 홀딩스 보니까 어때요? 자, 지금 보시면 포스코 홀딩스요. 자, 여기 이 빨간색 줄 딱 요렇게 거는 게 요게 40만 원이에요. 그죠? 요게 40만 원인데 요 40만 원을 계속 종가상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확실하게 보면은 누군가가 지금 어쨌든 주가가 하락을 이렇게 하더라도 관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오늘 40만 원대, 40만 원대를 완전히 돌파하면서, 그죠? 완전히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5일선 위로 완전히 안착을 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하나, 자, 똑같아요. 이 포스코 홀딩스도 뭐 한다 그랬어요? 여기 과매도 구간이었죠? 이거 봐요. 여기. 자, 여기서 과매도 구간이었어요. 과매도 구간. 과매도 구간에서 어떻게 해요? 지금 벗어났죠? 이거 봐요. 내려왔다가 과매도를 딱 이렇게 만들고, 자, 여기서 벗어났어. 그죠? 그래. 자, 이제 일단 여기 그리고 요 과매도는요, 1바닥, 2바닥 해가지고 쌍바닥도 이제 먼저 만들었어요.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요렇게 되는 모양이 나오면은 어떻게 해요? 이제 점점 저점을 높이는, 저점을 요렇게 높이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나는 모습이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포스코홀딩스는 오늘 11선까지 일단 올랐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예를 들어서 요렇게 음봉으로 간다고 치더라도, 요렇게 음봉으로 간다 치더라도 다시 40만 원대는 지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빵 하고 이렇게 올려요. 요러면은 11선도 이제 돌파하는 거고요. 그 다음 자리는 어디까지 가요? 21선. 네. 그래서 21선까지 올라가면은 일단 저항됐다가 다시 재차 반등 나오면서 61선까지. 그래서 여기서도 1차는 21선, 2차는 61선. 61선은 가격이 얼마냐? 가격이 얼마냐? 지금 보면 46만 원이네요. 1차, 2차가 요 초록색 선이요. 요 초록색 선이 46만 원. 46만 원에 해당되는 초록색 선까지 일단 반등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다음에는 어디요? 그 다음에는 여기 전고점 50만 원대. 항상 50만 원이 포스코 홀딩스한테는 가장 중요한 저항대인데, 자, 이제는 이 121선이요. 121선이 지난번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꺾였어요. 꺾여서 내려오면서 50만 원까지 지금 이 121선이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시간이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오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올랐다 내렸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올라오겠죠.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50만 원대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40만 원대에서 만나요. 예, 오히려 좀 더 시간이 있어서 올라오면은 이 121선이 많이 꺾이면은 121선 돌파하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큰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려 그러면은 이거 봐봐요. 주가가 지금 보면은 요 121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였어요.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리고선 이평선들을 다 이런 자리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밀집을 시켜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집을 시켜놓고 여기서 다 모이면 정배열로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차피 주식은 정배열이 아니잖아요. 정배열이 아니면은 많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예, 무조건 정배열. 그럼 정배열로 만들어야지. 정배열로 만들어야지. 그 만드는 과정이 첫 번째가 121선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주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일이다. 자, 그래서 121선을 자꾸 이제 끄집어 내려놓고 주가를 급등시켜야 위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시 70만 원이고 뭐 90만 원이고 간다 이거예요. 자, 그때까지 지금 어떻게 해요? 바닥을 다지고 40만 원대를 안 깨고, 자, 그러면서 추가 반등을 기다리는, 자, 그런 때가 왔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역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이 오늘도 역시 나와줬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반등을 위해서는 21선 돌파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그렇게 해서 2차전지 종목들, 자, 이제 단기적인 바닥을 찍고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